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혹시 월마트가 탄소 관리를 통해서 연간 이십억 달러. 와, 이게 우리 돈으로 이조 원이 넘는 돈인데 이걸 절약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그 사례가 아주 유명하죠.
단순히 뭐 비용 절감을 넘어서 이게 왜 지금 여러분 비즈니스에 중요할까? 이게 궁금한데요. 오늘 공유해 주신 GLEC, GLEC 분석 자료 보니까요. 이 물류 탄소 관리 어떻게 시작해서 경쟁 우위까지 갈 수 있는지 그 삼 단계 전략이 있더라고요. 한번 음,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네, 맞습니다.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지금이 시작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유의 탄소 국경 조정 메커니즘, 그 씨비에이엠.
씨비에이엠? 네.
이게 뭐냐면 탄소 배출 많은 수입품에다가 이제 비용을 매기는 건데 이게 본격화되고 있고요. 또 국내에서는 K-Taxonomy, 그러니까 한국형 녹색 분류체계 기준도 나오고 있고요.
또 있죠. 그 알이백 기업들.
네, 맞아요. 알이백 같은 곳들은 이제 자기들뿐만 아니라 협력사들한테도 탄소 감축해라 이렇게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규제 환경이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는 거죠.
규제 압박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기술적으로도 예전보다 훨씬 음, 쉬워졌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예전에는 이런 거 측정하려면 되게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이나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기술 덕분에 훨씬 적은 비용으로 어, 꽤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해졌어요.
비용은 줄고 정확도는 높아졌다.
네, 그런 셈이죠.
그러니까 규제하고 기술 양쪽에서 압박도 오고 기회도 오고 그런 상황이네요.
네.
특히 자료에서 인상 깊었던 게 경쟁사 대부분이 아직 좀 머뭇거리고 있다는 거.
네, 맞아요. 아직 준비 단계인 곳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움직이면 확실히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구체적인 삼 단계 전략 첫 단추부터 한번 볼까요? 베이스라인 구축 단계. 현재 우리 위치를 딱 아는 게 목표죠.
네, 맞습니다. 첫 한두 달 정도는 이걸 해야 하는데요. 현재 우리 회사가 탄소를 얼마나 배출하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스코프 원, 그러니까 우리 회사 차 연료 태우는 것 같은 직접 배출.
네.
그리고 스코프 투, 이건 우리가 사서 쓰는 전기 같은 간접 배출. 그리고 제일 중요하면서도 좀 까다로운 게 스코프 쓰리인데요.
아, 스코프 쓰리. 이게 제일 복잡하다고들 하죠.
네, 협력업체 운송이라든지 우리가 물건 만들 때 들어가는 원료, 또 고객한테 배송하는 거, 폐기물 처리까지 이 가치사슬 전반에 걸친 배출량이거든요. 이게 범위가 넓고 특히 협력사 데이터를 받아야 해서 좀 어렵죠.
그렇죠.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스코프 쓰리 데이터 확보가 어, 현실적으로 좀 벽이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네, 그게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인데요. 그래도 다행인 건 국제 표준 같은 게 있어요. GLEC framework나 아니면 지에이치지 프로토콜 같은 지침들이 있고요.
아, 지침이 있군요.
네, 그리고 요즘은 GLEC Cloud 같은 사스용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구독형 서비스죠. 이런 걸 활용하면 훨씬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초기 투자는 물론 기업 규모마다 다르겠지만 작은 곳은 한 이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요. 좀 크면 최대 일억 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와, 이백만 원부터도 가능하다니 생각보다 문턱이 낮네요. 그럼 일단 베이스라인 구축해서 현황 파악에 끝났어요. 그 다음은 뭔가요? 측정만 하고 끝나면 사실 의미 없잖아요.
그렇죠. 이제 두 번째 단계, 최적화 실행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는 단계인데 여기서 핵심은 quick win, 그러니까 당장 효과를 볼 수 있는 개선 활동을 찾아서 실행하는 겁니다.
Quick win. 네, 구체적인 예시가 있을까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게 경로 최적화 소프트웨어 도입이에요. 아니면 backhaul matching이라고 그 돌아올 때 빈 차로 오지 않고 다른 짐 싣고 오는 거요.
아, 네네. 들어봤어요.
이런 걸로 연료비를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투자비 회수가 굉장히 빨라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됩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만에요. 와, 진짜 quick win이네요. 또 다른 방법은요?
운송 모드를 바꾸는 것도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비행기로 보내던 걸 배로 바꾸거나 트럭 운송 일부를 철도로 바꾸는 거죠. 이걸로는 운송비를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는데 회수 기간은 조금 더 길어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어허.
그리고 뭐 창고 조명을 엘이디로 교체한다거나 고효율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하는 이런 에너지 효율 개선도 장기적으로 보면 에너지 비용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줄여줍니다. 이건 회수 기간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리고요.
그럼 뭘 먼저 해야 할지 좀 고민이 될 텐데요.
네, 그래서 자료에서도 보면 투자비, 효과, 그리고 회수 기간 이걸 다 따져봤을 때 경로 최적화가 일 순위로 해볼 만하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단기적인 성과를 냈어요. 그럼 이걸 이제 지속 가능한 경쟁력으로 만들어야 할 텐데 그게 마지막 세 번째 단계, 확장과 혁신이겠네요. 이건 좀 길게 보네요. 육 개월에서 이 년.
네, 맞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이제 우리 회사만 잘해서는 안 되고 공급망 전체, 그러니까 협력사들이랑 같이 가야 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월마트가 테시스라는 시스템을 쓰는데 이걸로 협력사들 탄소 데이터를 다 모아서 같이 개선 프로젝트를 하는 거죠.
협력사와 같이 간다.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고객 쪽으로도요. 우리 제품 만들 때 탄소 얼마나 나왔는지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한다거나 아니면 뭐 탄소 중립 배송 옵션을 제공해서 고객들이 직접 참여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기술 혁신을 계속 도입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로 수요 예측을 더 정확하게 한다든지 아이오티 센서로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한다든지 아니면 블록체인 기술로 공급망 전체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뭐 그런 것들이죠.
이걸 제대로 실행하려면 회사 내부적으로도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자료에 보니까 팀 구성 팁 같은 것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중요하죠. 그냥 담당자 한 명 정해놓는 게 아니라 경영진 직속으로 프로젝트 리더를 두고 데이터 분석 전문가, 실제 현장에서 실행할 담당자, 아이티 지원 인력 이렇게 역할을 명확하게 나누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단계별로 케이피아이, 핵심 성과 지표를 설정하는 게 필수죠.
아, 케이피아이. 예를 들면요?
뭐 일 단계에서는 데이터 수집 완료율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 이 단계에서는 연료비 십오 퍼센트 절감 성공, 이런 식으로요. 목표가 명확해야 실행력이 생기니까요.
하긴 그렇겠네요. 실제 국내 성공 사례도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A라는 화학기업은 운송 경로 최적화 하나만으로 연간 이억 원을 아꼈고요. 또 B라는 식품 유통업체는 냉장차 운영을 최적화해서 전기료를 삼십 퍼센트나 줄였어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탄소 중립 배송이라는 프리미엄 서비스를 만들어서 새로운 고객까지 확보했더라고요.
와, 정말 구체적인 성과들이네요. 그런데 만약에 아직은 뭐 괜찮겠지, 우리 회사는 좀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 흐름에 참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료에서는 경고 메시지도 꽤 강하게 던지던데요.
네, 기회비용이 계속 커질 거라는 거죠. 나중에 뭐 규제가 갑자기 강화된다거나 했을 때 부랴부랴 대응하려면 미리 준비했을 때보다 비용이 세 배에서 오 배까지 더 들 수 있다는 분석도 있고요.
삼 배에서 오 배요? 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막상 이제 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이런 탄소 관리 전문가를 구하는 것 자체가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더 이상 뭐 하면 좋은 일 정도가 아니라 진짜 안 하면 안 되는 일, 생존의 문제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네요. 여러분 회사에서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생존 전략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근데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규제 환경이나 기술 발전 속도를 보면 어쩌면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일 수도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큰 경쟁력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좀 실질적인 영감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측정에서 시작해서 최적화를 거쳐서 혁신으로 나아가는 이 과정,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 회사의 그 공급망 데이터 속에는 아직 여러분이 발견하지 못한 어떤 비용 절감의 기회, 그리고 어떤 새로운 성장의 가능성이 숨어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